네.
그 외에도 단오장사 씨름대회에서도 이제 팔 강 토너먼트에 진출을 했었고 해남장사 때는 사 위에 올랐습니다.
강력한 힘의 빗장거리 밀어치기의 우형원 장사입니다.
그렇습니다.
우형원 장사의 또 천적이라고 볼 수 있는 선수가 이호진 장사죠.
네.
네. 우형원 장사가 이호진 장사를 만나게 되면 힘을 잘 못 쓰더라고요.
사실 이호진 장사 대진은 편성이 돼 있었는데 만약에 다음 라운드로 진출하게 되면은 이호진 장사 또는 뭐 이국희 선수, 승리한 선수와 또 만날 수도 있었던 그, 그 대진이었어요.
네. 맞습니다. 아, 재밌는 대진표가 될 뻔했는데 아쉽게 참가를 하지 못했네요.
그렇습니다. 자, 홍샅바의 남성윤 선수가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 한라급 일 조 예선 경기 두 번째 판 승부입니다.
옴무윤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죠. <laughs> 개인적으로 만족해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반대로 우형원 장사는 우프콘이라는 또 별명을 갖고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고 두 선수의 위치가 오히려 바뀔 만큼 많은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이종민 주심이 이번에는 경고를 꺼내진 않았습니다. 일 대 영인 가운데 계속해서 두 번째 판 이어집니다.
배지기! 빗장거리!
빗장거리 빠져나갔어요.
오, 네, 어, 잡치기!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잡채기!
자, 우형원, 우형원 장사의 빗장거리에 의한 잡치기 콤비네이션. 자, 남성윤 선수 같은 경우에는 방금 이제 빗장거리와 밀어치기를 너무 의식한 나머지 오른쪽으로 밀 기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틈에 잡치기 기술이 들어왔죠.
여기서 계속 그 움직임을 알고 방어를 한다는 게 오히려 잡채기를 허용한 계기가 됐습니다.
맞습니다. 저 남성윤 선수의 무릎이 안쪽으로 들어와 있었죠.
그렇죠.
왜냐하면 빗장거리와 밀어치기 기술을 차단을 하려고 안쪽으로 들어와 있었던 중.